1910년 대한제국의 국권이 일본에 강탈당하고 한반도 전체가 식민지라는 어둠 속에 잠식되었을 때 많은 이들은 희망의 불씨마저 꺼져버린 듯한 좌절감에 휩싸였을 겁니다. 조국이라는 이름조차 마음껏 부를 수 없었던 그 시절, 민족의 자존심은 짓밟히고 고통스러운 나날이 이어졌죠. 하지만 이 절망의 시대에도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저항의 의지를 불태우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제의 감시와 억압을 피해 정든 고향을 등지고 혹독한 만주 벌판으로 향했습니다. 차가운 눈보라와 굶주림 속에서도 오직 한 가지 염원, 빼앗긴 조국을 되찾겠다는 뜨거운 마음 하나로 버텨냈던 독립군들이 바로 그들이었죠. 그들의 삶은 매 순간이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혹독한 환경은 독립을 향한 그들의 의지를 더욱 단단하게 벼려냈을 뿐입니다. 1920년 만주 깊은 골짜기에서 일제의 심장을 꿰뚫은 한 줄기 섬광, 봉오동 전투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당시 일본 제국주의는 아시아의 맹주를 자처하며 거침없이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선을 식민지로 삼은 것도 모자라 만주 일대에서 활동하는 독립군들을 눈엣가시처럼 여겼죠. 일본군은 이들을 단순한 비적으로 치부하며 대규모 병력을 동원해 독립군 소탕작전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오만함은 하늘을 찔렀고 독립군을 향한 조롱과 멸시는 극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만주 벌판을 누비며 나르는 홍범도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한 사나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포수 출신이었지만 누구보다 뛰어난 지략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흩어져 있던 독립군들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대한독립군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은 독립군들에게 단순한 지휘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세워주는 정신적 지주이자 독립을 향한 굳건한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였죠. 그의 지도 아래 여러 독립군 부대들이 봉고동 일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을 중심으로 최진동 장군의 군무도독부, 안무 장군의 국민회군 등 여러 독립군 연합부대가 힘을 합쳤습니다. 이들은 비록 숫자나 무기 면에서는 일본군에 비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변변한 군복조차 없이 누더기 옷을 걸치고 낡은 소총 몇 자루에 의지해야 했죠.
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살아있는 불꽃처럼 강렬했습니다. 조국 해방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다는 결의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일본군은 마치 독수리가 먹잇감을 노리듯 독립군을 쫓아 만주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독립군이 감히 자신들에게 대항할 엄두조차 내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오만함은 곧 치명적인 실수가 되고 말았죠. 독립군들은 일본군의 무자비한 추격을 피하고 오히려 그들의 빈틈을 노릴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봉고동이라는 험준한 지형은 독립군에게는 더없이 유리한 전장이었습니다. 첩첩산중의 골짜기와 울창한 숲은 독립군이 몸을 숨기고 기습작전을 펼치기에 최적의 장소였으니까요. 독립군들은 일본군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 이 봉고동 전투는 일제에 대한 무력감과 절망 속에서 우리 민족에게 우리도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의 불씨를 지핀 독립투쟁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서막이었습니다. 과연 이 작은 독립군 부대가 어떻게 일본 정규군을 상대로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까요? 그 숨겨진 전략과 독립군들의 간절한 염원이 바로 봉오동 전투를 승리로 이끈 원동력이었죠. 이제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 속으로 함께 들어가 그들의 용기와 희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깊이 느껴볼 시간입니다. 일제강점기 그 시절, 우리 민족은 참으로 고단하고 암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죠. 조선 땅은 이미 일본의 지배 아래 신음하고 있었고 희망의 빛은 좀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암흑 속에서도 횃불을 들고 일어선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조국 독립을 위해 만주 벌판으로 떠나야 했던 독립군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등지고 머나먼 타지에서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언제 닥쳐올지 모르는 일본군의 위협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망명 독립군의 삶은 척박하고 외로웠지만 그들의 가슴 속에는 오직 조국 해방이라는 뜨거운 염원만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죠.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1920년 6월 만주의 깊은 산골 봉고동에서는 역사의 물줄기를 뒤바꿀 중대한 사건이 벌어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일본군은 자신들의 식민지 조선을 넘어 만주까지 세력을 확장하려 했고 독립군 토벌을 명분으로 무자비한 침략을 감행했습니다. 그들은 독립군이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것이라 여겼지만 바로 그때 나르는 홍범도라 불리던 전설적인 독립군 지휘관 홍범도 장군이 독립군 연합부대를 이끌고 역사의 전면에 등장합니다. 그는 단순히 총을 잘 쏘는 명사수가 아니었습니다. 뛰어난 전략가이자 통솔력 있는 리더로서 절망에 빠진 독립군들에게 다시 싸울 용기를 불어넣었죠. 홍범도 장군과 독립군들은 일본군의 침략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저항을 넘어 적에게 치명적인 일격을 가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장군은 봉고동 일대의 지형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험준한 산세와 울창한 숲이 독립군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은신처이자 매복 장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지형적 이점을 활용해 일본군을 유인하여 포위 섬멸하는 정교한 매복 작전을 구상했습니다. 마치 고요한 숲속에 숨죽이며 사냥감을 기다리는 맹수처럼 독립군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숨을 죽이고 일본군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오직 조국을 향한 비장한 결의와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굳건한 신념이 담겨 있었죠. 드디어 1920년 6월 7일 일본군 월강 추격대대가 봉고동 골짜기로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독립군의 존재를 얕잡아 보며 자신들의 압도적인 무력으로 손쉽게 독립군을 섬멸할 수 있으리라 확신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알지 못했던 사실이 있었으니 바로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독립군이 파놓은 거대한 함정 속으로 깊이 들어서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홍범도 장군의 지휘 아래 독립군들은 철저히 숨어 때를 기다렸습니다. 적절한 순간 장군의 명령과 함께 독립군들의 총구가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사방에서 쏟아지는 총탄 세례에 일본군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기습 공격에 일본군은 우왕좌왕하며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독립군은 지형의 이점을 활용하여 일본군을 더욱 깊은 골짜기로 몰아넣었고 사방에서 조여오는 포위망은 일본군에게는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였죠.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독립군들의 끈질긴 방역은 일본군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여기저기서 쓰러지는 일본군 병사들의 모습은 독립군에게 더욱 큰 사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조국을 위해 싸우는 용사들의 투지는 그 어떤 무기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봉오동 골짜기는 삽시간에 아비규환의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일본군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이미 전세는 독립군에게 기울고 있었습니다. 독립군들은 동료를 잃는 슬픔 속에서도 서로를 부축하며 끝까지 싸웠습니다. 그들의 뜨거운 동료애와 조국을 향한 헌신은 일본군을 압도하는 무형의 힘이 되었죠. 마침내 일본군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혼비백산하여 퇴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립군들의 승리의 함성이 봉오동 골짜기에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순간 절망 속에 갇혀있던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는 다시금 뜨거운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독립군 부대가 일본 정규군을 상대로 거둔 기적 같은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결과를 넘어 우리 민족에게 우리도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위대한 자신감을 선사한 역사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봉오동 골짜기에 울려 퍼지던 독립군들의 우렁찬 함성은 단순한 승리의 기쁨을 넘어 암울했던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를 다시금 활활 타오르게 하는 위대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수적 열세에도 굴하지 않고 일본 정규군을 상대로 거둔 기적 같은 승리는 우리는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강렬한 자신감을 심어주며 독립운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죠. 전투가 끝난 뒤 독립군 장병들의 눈빛에는 전우를 잃은 슬픔과 함께 조국 해방을 향한 더욱 뜨거운 결의가 엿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어깨를 다독이며 이 승리가 끝이 아닌 시작임을 직감했을 겁니다. 반면 혼비백산하여 퇴각한 일본군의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오만함과 방심 속에 봉오동 골짜기로 들어섰던 그들은 수많은 전사자와 부상자를 남긴 채 패배의 쓴맛을 보아야 했죠. 일본군에게 봉오동 전투는 조선 독립군의 존재를 결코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을 겁니다. 이 승리의 소식은 만주 벌판을 넘어 압록강을 건너 조선 8대까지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일제의 무단 통치 아래 신음하던 백성들에게는 가뭄 끝의 단비처럼 절망 속에서도 독립의 염원을 포기하지 않게 하는 거대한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죠. 이 위대한 승리의 중심에는 바로 나르는 홍범도라 불리던 홍범도 장군의 탁월한 지휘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봉오동의 험준한 지형을 꿰뚫는 전략과 독립군들의 용맹함을 하나로 묶어내며 일본군의 허를 찌르는 완벽한 매복작전을 성공으로 이끌었죠.
그의 번뜩이는 지략과 독립군들의 불굴의 투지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봉오동 대첩은 훗날 독립전쟁사에 길이 남을 빛나는 승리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히 일본군을 격파했다는 군사적 의미를 넘어 흩어져 있던 독립군 부대들이 연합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더욱 체계적인 독립운동을 모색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요. 봉고동에서 피어난 이 희망의 불꽃은 꺼지지 않고 더욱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독립의 꿈을 다시금 아로새기고 더 큰 싸움을 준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죠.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바로 이 봉오동 전투에서 흘린 독립군들의 피와 땀, 그리고 그들의 꺾이지 않는 용기 덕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작은 봉고동 골짜기에서 시작된 승리의 기세는 곧이어 또 다른 위대한 독립전쟁의 서막을 알리게 됩니다. 바로 독립군 최대의 승리로 기록될 청산리 대첩으로 말이죠. 봉오동 대첩은 그저 한 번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을 넘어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씨를 지핀 역사적인 사건으로 영원히 자리매김했죠. 이 위대한 승리는 일제의 무자비한 총칼 앞에서 무기력하게 주저앉았던 조선 백성들에게 우리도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뜨거운 외침과도 같았으며 일본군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참패를 안겨주며 그들의 오만함에 치명적인 균열을 냈으니 말입니다. 당시 일본군은 수백 명의 사상자를 내며 혼비백산하여 퇴각해야만 했고, 독립군은 극히 적은 희생으로 값진 승리를 거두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무장 독립투쟁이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님을 실질적인 가능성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만천에 똑똑히 보여주었죠. 만주 벌판을 넘어 국내에까지 이 승전보가 전해지자 절망의 늪에 빠져있던 수많은 이들이 다시금 고개를 들고 독립의 염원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내린 단비처럼 메마른 민족의 마음에 생명력을 불어넣은 것이죠. 이 위대한 승리의 중심에는 바로 나르는 홍범도라 불리던 홍범도 장군의 탁월한 지휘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봉고동의 험준한 지형을 마치 자신의 손금처럼 꿰뚫고 있었고, 이를 활용한 치밀한 매복 작전은 일본군의 허를 찌르는 완벽한 한 수였죠. 그의 번뜩이는 지략과 더불어 조국 해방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걸었던 독립군들의 꺾이지 않는 용기가 어우러져 기적 같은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름 없는 독립군 병사 한 명 한 명의 숭고한 희생과 뜨거운 투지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봉오동 대첩은 단순히 군사적 승리를 넘어 흩어져 있던 독립군 부대들이 연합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더욱 체계적인 독립운동을 모색하게 만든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전투를 통해 독립군들은 자신들의 역량을 확실히 확인하고 미래의 더 큰 싸움을 위한 단단한 기반을 다질 수 있었으니까요. 그날 봉오동 골짜기에서 터져나온 독립군들의 승리의 함성은 단순히 일본군을 물리쳤다는 기쁨의 표현을 넘어 훗날 찾아올 광복의 그날을 향한 간절한 염원이자 굳건한 다짐이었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은 결코 우연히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일제의 잔혹한 압제 아래 모든 것을 잃었던 암울한 시대에도 조국 해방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과 불굴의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봉오동 전투는 바로 그 숭고한 정신의 상징이자 우리 민족의 불굴의 의지를 세상에 당당히 알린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 빛나는 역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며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그 정신을 영원히 기억하고 계승하며 발전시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봉오동에서 타오른 이 승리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거세게 타올라 독립군 최대의 승리이자 우리 민족의 자긍심으로 빛나는 또 다른 위대한 역사, 바로 청산리 대첩으로 이어지게 되죠. 다음 시간에는 봉오동의 승리 기세를 이어받아 만주 벌판을 뜨겁게 달구었던 독립군 최대의 승리 청산리 대첩의 생생한 현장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